이번 거 끝나고 배달시켜야겠다. 여기는 어, 좋진 않네요. 어디로 가기도 애매한 스폰이긴 하네. 일단 파밍 좀 하고 갈까? 지금 먹어야 되는 게 미리 먹고 가자.
여긴 되는 게 레전드네 이거. 일단 혹시 모르니까 그 삼백삼 호실 열쇠 나올 수도 있으니까 다 털어보긴 할게요. 어디 탈출구야? 보론? If someone has manufactured experience from custom accessory 먹어보면 나오지 않나? Smuggler 벙커? 제트비 일공일이? 이게 바로 옆이잖아. 탈수 퀘스트 하나 날먹으로 깰 수 있는 거고. 뭐 합시다. 탈출 퀘스트 저거 확률 탈출 그거라서 그냥 이렇게 해서 하나 날먹하는 게 나을 듯? 이거 올라가지나? 안 들어오네. 어? 뭐야, 이거 하나로 탈출구 두 개를 다 쓸 수 있는 거야? 음, 커스텀은 이렇구나. 친구들이 올라오진 않는다. 근처에 지금 제가 들린 거 한 셋 정도 있었거든요. 여기 지금 하나 있고 여기 밑에 돌아다녔던 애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근데 막 예전처럼 그냥 위로 막 달려들어오진 않네. 아직도 이 분이나 남았어. 그리고 이게 다 끝나기 전에 아마 오 분 체크가, 체크가 될 텐데 여기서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다리 부러지는 거 감안하면 여기 파쿠르 되지 않을까? 어, 됐다. 바로 나가죠 그냥. 탈출구, 그 히든 탈출구도 써가지고 하는 게 퀘스트니까. 아, scav 때문에 무서운데. 아, 씨. 뭐야 이러면 두 명이 저렇게 양옆에 있는 거야? 이 날먹도 못 깨? 아, 이거 참 타이밍이 너무 안 맞았다. 와, 턱 맞아서, 난 턱 맞아서 한 방에 죽. 칠탄 비피? 인정이다. 내가 원하는 그 루트가 딱 여기에요. 이백삼 호실 갔다가 빨창 갔다 바로 나갈 수 있게. 계속 반대 스폰만 뜨고 있는데 제가 원했던 건 여기긴 하고요. 음... 눈 오고 있는데. 아, 근데 이게 딱히 좋진 않은 것 같은 게 가는 길에 그 산타 보급 그 트리가 있어가지고 상황이 가는 길이 이쁘진 않아 사실. 왼쪽에 방금 소리 난 거 아닌가요? 근데 이거 나보다 빠른 사람 있기 쉽지 않아.
아우, 저 터지는 거 좀 만들지 말지 좀. 이 안에 컨테이너 안에 들어가서 보고 갑시다. 삽탄하고 이런 거 하고 그리고 들어가자. 사람 만날 때마다 원탭이라 뭐 서버 바꾸기 전교전들이긴 한데 그래도 좀 안전하게 하고 싶어요. 지금 총소리 들을 때마다 지금 몸이 흠칫흠칫 떨려. 학습된 공포가 돼버렸다 지금. 그쵸? 사람들 잡을 때도 제가 엄청 허무하게 잡고 그래가지고 딱히 뭐라 얘기를 못하겠어. 제가 잡을 때도 허무하게 잡아요. 아까 어제였나 커스텀 그 새로 확장된 그 올라가는 데 있잖아요. 그 올드가스 옆에 있는데 거기서 저격하던 애 그냥 총으로 이걸, 이거였나? 우지였나로 대충 그냥 연사 긁었는데 머리 맞아서 죽었다니까? 난 그거 죽은지도 모르고 그냥 나왔어. 그런 식이라 게임이 약간 헤드 판정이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일단 이거 사운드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얘네들 절대 안 해주겠죠? 깜짝이야, 사람 앉아있는 건 줄 알았네. 사운드가 너무 불쾌해. 실내랑 실외 안 되는 거 뭐 이런 것도 심한데, 하, 이거를 옛날처럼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 좀 날먹 느낌으로 했던 게 그거거든요. 음, scav가 있으니까 여기는 사람 없겠지 이러면서 그냥 갔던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젠 그게 안 될 것 같아. 여기 사람 있을 것 같아. 항상 있었거든요. 이번 시즌은 진짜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열쇠 모아는, 열쇠 모으는 거랑 그런 것 때문에라도 다인큐가 엄청 유리하긴 할 듯? 원래도 유리하긴 했는데 더 심해진 것 같아. 여기 안쪽에 있나 보네. 눈나다. 이 빨창은 전 시즌이나 이럴 때는 여기 금고 있고 이래가지고 그 여기 퀘스트 끝난 다음에도 가끔 몇 번씩 보러 오고 그랬거든요. 이번 시즌은 절대 안 보러 올 것 같아.
아, 산타구나. 어떻게 이번 시즌 계속 이러지? <laughs> 진짜 나 그냥 아니 벽을 너무 많이 느껴요 이번 시즌 자체가. 방금 저기 산타는 만약에 우호도가 떨어지는 산타였잖아요. 전, 전전 시즌인가처럼. 그럼 나 또 보이지도 않던 산타 잡아가지고 또 우호도 떨어져서 그거 하는 그 시즌처럼 또 했어야 돼. 우와! 뭐임? 또 뭐냐? 통, 그 진짜 싸구려 핵 쓴 애들이 저렇게 움직이는데. 아까랑 똑같은 루트긴 한데. 아, 진짜 장난하지 마. 힐템도 안 들고 왔네. 방금 이렇게 scav가 왔어요. 여기 갑자기 피엠씨 또 나오면 개억까야. 자기 근처에 있던 피엠씨 무시하고 나한테 온다는 건데. 아, 나 근데 진짜 평소에도 게임에 대한 욕은 많이 해도 이런 말은 잘 안 했던 것 같은데 게임 포기하고 싶어. 그냥 피브이 서버 갈까? 빨창 사운드 났었거든요. 넘어오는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 지금 제가 그냥 만나는 사람들의 평균 실력이랑 제 실력이랑 비교하면 제가 실력이 더 딸려요. 그냥 내가 무장이 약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방금 그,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에임이 좋다고는 얘기를 못 하겠어. 그러니까 헤드 톡톡 따는 에임은 절대 아닌데 따라가는 에임은 막 철 위로 밟고 올라가던데? 있을 것 같냐 뭔가. 모르겠네. 이거 정상적인 사람이면은 퀘스트 깨고 싶어가지고 그냥 나갔을 것 같은데. 뭐 페이크 주고 여긴 없고. 아, 이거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 것 같냐. 왜 이렇게 느낌이. 아, 이거 깨지 말까 이거. 산타 모자 페널티가 생각보다 훨씬 큰 것 같은데. 이번 오늘 아, 두 번째 탈출이구나. 쉽지 않네 게임. 이걸 못 잡은 게 더 레전드야. 어, 일단은 낼 거 내고 시작합시다. 지부치크도 드디어 됐구나. 어. Wounded Beast, Wounded Beast 하고 메카닉이죠, 채굴. 이걸로 이십 레벨 되나? 얘네 다 깨면은? 초반에 드디어 나왔고.